안녕하세요. I Love Hands-On의 이재석입니다. 오늘은 마이크로소프트 Dynamics 365의 영업 중에서 영업 시퀀스라고 새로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영업 시퀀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Dynamics 365 Sales Hub라고 해서 판매자, 그러니까 회사에서 영업을 주로 하시는 분들 위해서 만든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오늘은 특별하게 여기 보면 영업 여정에 관계된 것들을 살펴볼 거예요. 이게 이제 Dynamics 365의 마케팅을 해보셨던 분들 중에서는 고객 여정 orchestration이라고 해서 마케팅에 이런 것들이 있었거든요. 이게 영업에도 들어온 것 같아요. 뭐 똑같진 않지만 비슷한 흐름으로 가거든요. 예, 그러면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ccelerator provides sales teams with everything that makes the sales journey successful.
여기 보시면은 Sales Accelerator 안에 이 시퀀스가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예, 시퀀스가 최근에 들어와서 저도 이제 이번에 하면서 처음에 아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요렇게 지금 시퀀스가 들어와 있고요. 시퀀스 전체 main home인 것 같아요. 새로운 시퀀스도 만들고 요 기존에 여러 가지 시퀀스들이 있고요. 그리고 뭐 active 여부에 따라서 뭐 정렬도 가능한 것 같고, 레코드 상태가 read인지 뭐 수정 언제인지 이 소유자는 누구인지 이런 것들도 메인 그 시퀀스 홈에서 볼 수 있습니다.
Sequences are the key for sales managers to arm sales reps with best
그래서 방금 요 하나의 시퀀스를 눌렀을 때 영업 관리자가 영업 담당자에게 이제 모범 사례를 제공하는 핵심적 역할을 한다. 이 무슨 말이냐 하면 관리자가 이렇게 만들어 두면은 그것을 보고 영업 담당자가 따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가 이메일을 이제 뭐 보냈는데 고객이 이메일을 뭐 열었다면은 여는 거에 대한 결과가 yes냐 no냐 요 조건문에 따라서 분기를 냈죠. 요런 하나하나를 만드는 거예요, 영업 관리자가. 그래서 만약에 이메일을 열었다 그러면은 이제 전화를 이제 거는 거죠. 뭐 아니라 그러면은 no는 아마 이메일을 뭐 재발송하거나 아마 이렇게 되겠죠. 요런 것들을 이제 영업 프로세스 흐름을 쭉 만들어서 이렇게 이제 단계별로 진행하는 거예요. 이게 예전에 비즈니스 프로세스 흐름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그거는 이렇게 오른쪽으로 쭉 내려가면서 전반적인 그 흐름 프로세스를 계율 잡는 거, 이거는 조건 뭐 이런 것들을 되게 또 풍부하게 다양하게 설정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많은 시퀀스를 만들어서 또 활용할 수도 있고요.
practices to make the perfect sales. With a few clicks,
여기 no에 관계된 걸 만드는 걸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제 몇 번의 클릭으로 이메일, 전화, 그 다음 이제 뭐 작업, messaging 이런 template을 이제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는 아마 자동화된 이메일을 보낼 것 같은데 판매 순서에 다양한 단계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뭐 이메일 오픈을 했다고 해서 뭐 전화가 아니고 중간에 다른 것들도 할 수 있고요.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여기에 플러스 버튼이 생기거든요. 그때 이제 이렇게 요 보이죠? 이렇게 요 동그라미 사이에는 요 플러스 요런 것들이 있으니까 여기서 추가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You can add various steps to the sales sequence,
그러면 no일 때 뭐 스텝하고 컨디션, 여기서는 또 뭐 조건을 나누려고 하나요? 그래서 보면은 할 수 있는 것들이 이메일, 뭐 그다음 이제 전화, 여기 task 작업도 있고요. 뭐 자동화된 이메일 이런 것들도 있죠. 예, 여기 설명된 거랑 똑같습니다.
including email, phone calls, tasks, and automated emails with templates that
우리는 자동화된 이메일을 눌렀어요. 그럼 또 이렇게 또 새로운 창이 뜹니다.
keep consistent messaging.
예. 타이틀을 줬고요. 설명을 줬고 그 다음 이제 이메일 template을 고르라고 하네요. 미리 만들어 놓은 template이 있으면 선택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여러 이메일들 중에서 기존에 만들었던 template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 read reply, 그 다음에 여기도 뭐 read reply인데 website visit 이렇게 방문도 있고 뭐 여러 가지를 쭉 만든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중에 하나를 이제 선택해서 활용할 수 있는 거죠.
You can define
그래서 이제 reminder 이메일을 보내고요. 만약에 전화를 받는다면 어떻게 할 건가? 또 그 안에서 또 yes, no를 해서 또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 이제 분기를 여기에 넣어서 영업의 어떤 효율성을 높이는 거죠.
sequences with branches based on
전화를 받았을 때 컨디션을 보면은 뭐 여러 가지 것들 call unanswered, managing full, connect 뭐 있습니다.
customer engagement or phone call disposition.
그 중에 하나 call status meaningful contact를 이제 눌렀을 때 yes일 때 어떤 작업을 또 하도록 하고요. Schedule demo, connect to cold lead sequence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만들어가는 겁니다.
Branches can be defined also based on
그러니까 결국에는 각 고객 참여를 보다 개인화하는 거죠. 그 다음 또 중요한 게 그렇게 할 때 잠재 고객 속성, 어떤 필드의 어떤 값, 요렇게 했는 그 정도 점수 뭐 이런 것들이라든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할 수도 있고, 이제 business process stage 흐름 단계를 해서 또 새로운 뭔가 흐름을 가지고 작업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prospects properties and business process flow stages, making each customer engagement more personalized.
요런 어떤 값이 있을 때 뭐보다 높을 때 어떻게 실행을 하라. 뭐 이렇게 이제 고객 잠재 속성을 가지고 흐름을 이끌어가는 거죠.
Sequences can be associated automatically to groups of prospects
그 외에도 이제 시퀀스랑 segment랑도 연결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잠재 고객 그룹에 자동으로 연결되거나 수동으로 자기가 연결되게 할 수도 있다. 뭐 이렇게 되는데, 그러니까 시퀀스랑 이제 segment, 뭐 이제 뭐 어떤 덩치별로 이제 묶어놨다고 보면 되죠. 그거랑 이제 연결해서 뭔가 새로운 걸 할 수 있다.
named segments or manually to chosen prospects. Sales reps can automatically
그러면은 새로운 리더들이 자동으로 이렇게 할당되는 것 같아요. 쭉 이렇게요. 지능적으로 AI가 이렇게 해주고 있는 거죠.
get new leads assigned and get the next best step automatically populated in the intelligent work list. Selling has never been so easy.
판매가 정말 쉬워졌나요? 이렇게 만드는 리더들이 요 왼쪽에 쭉 뜹니다. 보면은 쭉 뜨죠.
Sequences fill the gap between
요게 이제 비즈니스 그 흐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게 보통 이제 요걸로 가지고 단계별로 뭔가를 했는데 이제는 시퀀스 가지고 조금은 가지고 더욱 풍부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 나온 결과물들이 이렇게 지금 뜨니까 실제 우리가 해야 될 거와 또 실행하고 있는 것들 차이에서의 어떤 간극을 메우고 전체적으로 영업팀들이 어떻게 하면 더 좋은지에 대한 조언을 해주기 때문에 생산성이 향상되겠죠.
strategy and execution and ultimately boost up your sales team productivity.
예, 여기까지입니다. 영업 시퀀스가 뭐 상세하기는 보니까 공식 문서에 되게 양이 많더라고요. 뭐 설정하는 것도 많고 이런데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이메일이라든가 전화라든가 조건 분기로 이렇게 영업의 과정을 각 회사마다 또 개인화, 아까 보셨듯이 뭐 점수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아니면 뭐보다 높을 때 뭐 이런 어떤 value 값들을 가지고 뭐 또 통과시키거나 안 통과시키거나 이렇게 다양하게 sales insight를 구성할 수 있는 거, 이게 sales sequence인 것 같아요. 네, 이번에 들어왔는데 네, 앞으로 좋은 예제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